전남 나주시 빛가람동에 위치한 한 상가건물 5층, 바로 KENTECH 에너지 AI 트랙 대학원생 이용건 씨가 근무하는 장소이다. 노크를 해도 반응이 없으니 일단 들어가 본다.
네, 네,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연구실 입구 옆 테이블에 앉아있는 이용건 씨.
아, 네, 아, 네. 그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와 통화하고 있지만 즐거운 대화는 아닌 듯하다.
아, 죄송합니다. 아, 네. 그럼 제가 추가 확인 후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생긴 걸까? 그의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살펴 들어가 주십시오.
선생님?
아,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아, 오셨군요.
예.
네.
밤늦게까지 뭐 하고 계셨던 건가요?
아, 네, 보시다시피 네, 교수님과 유선상으로도 아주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네.
아, 예. 지금이 10시 반이 넘었는데 밤. 아,
네, 대학원 연구의 시작은 밤 10시 이후부터죠.
그렇군요.
미친놈이다. 밤늦게까지 작업에 몰두하고 있는 이용건 씨. 그에게 있어서 코딩은 하나의 놀이이다. 힘들지는 않을까? 어떤 작업이 그를 이렇게 집중하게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본다. 갑자기 격분하며 밖으로 나가는 이용건 씨. 곧이어 어느 방향으로 뛰기 시작한다. 그는 왜 이러는 걸까? 일단 매우 당황스럽지만 그가 가는 곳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
아, 네, 피디님 오셨어요.
선생님? <laughs>
들어오시죠.
방 안에는 피아노가 보인다. 이런데 왜 피아노가 있는 걸까? 한껏 오버하며 앉더니 별안간 피아노 연주를 시작하는 이용건 씨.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선생님? 선생님?
아, 네, 피디님 부르셨어요.
아, 갑자기 무슨 일이신 거죠?
네, 연구를 하다 보면 마음이 심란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피아노만이 저의 마음을 위로해주죠.
아, 예.
미친놈이다. 이번엔 시즌 지난 곡을 연주하더니 뜬금없는 질문을 던진다.
피디님, 재즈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재즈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재즈란 말이죠.
다음 날 근무 시간에 이용건 씨와 소속 연구원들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관찰해 보기로 했다. 용건 씨가 소속된 IMC 랩은 모바일 컴퓨팅 기술을 통해 인간의 웰빙과 잠재력 향상을 목표로 하는 긍정 컴퓨팅을 주 연구 분야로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아, 네, 들어오시죠.
하고 있다.
아, 예.
반갑게 맞이해주는 이용건 씨, 어제와 다르게 활기가 가득 차 보인다.
아, 여기 저희 연구실이고 여기는 저희 먼저 박사과정으로 있는 케빈이라는 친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 야무지게 합니다.
아, 네, 그리고 이쪽은 저희 그 학부 연구생으로 있는 장영규 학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아, 인간 또 지각이네.
아, 네, 뭐라고요?
아, 아닙니다.
아, 예.
근무 시간에 IMC 멤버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 양해를 구하고 가까이서 살펴보기로 했다.
정말 다들 열심히 하시네요.
아,
갑자기 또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는 이용건 씨, 무슨 일이라도 일어날 것만 같다.
선생님? 선생님? 무슨 일이신 거죠?
점을 하나 잘못 썼어요.
어쩐지 기분이 좋아 보이지 않는 케빈, 어디론가 걸어가기 시작한다.
태영 씨, 예? 그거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다시 한번 봐보세요.
태용 씨가 무슨 실수를 한 듯하다.
아, 맞다, 케빈. 그 저번에 연구비 관련해서 부탁한 서류 어떻게 됐어요?
응? 어?
아니, 그 스트레스 연구 관련해가지고 한 거, 부탁한 거.
Sorry, I don't understand. Sorry, I don't speak Korean. Can you speak in English?
저기 용건 씨, 혹시 시간 되시나요?
아, 네, 무슨 일이시죠, 형님?
혹시 공집합이 아닌 모든 집합은 정렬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아, 그런가요? 아, 네.
평소에도 수학 공부를 좋아하는 태용 씨. 지금처럼 종종 용건 씨를 찾아가 어려운 수학 이론에 대해 설명하는 것은 그의 일과이다.
신기한 사실인데.
끌려가는 용건 씨를 보니 왠지 여기를 도망쳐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건 왜일까?
뭐 공이가 어쩌고요? 뭐라고요?
아, 선택 공리가 무엇이냐면 일단 임의의 집합이
네네. 피디님, 죄송한데 제가 급한 일이 생겨서 좀 먼저 빨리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갑자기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네, 가볼게요, 저는.
갑자기 또 연구실을 뛰쳐나간 이용건 씨.
선생님?
아무래도 역마살이 낀 듯하다.
어디로 가시는 거죠? 선생님?
죄송합니다, 피디님.
용건 씨는 그렇게 자전거와 함께 사라졌다. 그러나 항상 불안한 예감은 틀리지 않는다.
저기 PD님, 혹시 연속 함수는 컴팩트 집합을 컴팩트
아, 예, 아, 예, 예, 선생님.
며칠 후 호남권 창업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하는 용건 씨를 만나기 위해 남원으로 이동했다. 광주과학기술원을 주최로 총 8개의 대학이 참가하는 본 행사는 창업 관련 강연, 창업 동아리 팀별 경진대회, 네트워킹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한다.
행사장 내부에는 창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로 가득하다. 뒤편에는 스타트업들의 창업 아이템을 소개하는 배너가 전시되어 있다. IMC 연구실 기술 창업을 통해 긍정 컴퓨팅 기술을 에너지 산업에 적용하는 것이 용건 씨의 목표이다.
문제 중에 세 문제 이상 한 사람은 좀 괜찮.
드디어 모든 프로그램이 끝났다. 한껏 홀가분해 보이는 이용건 씨. 그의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 설마 지 혼자만 먹진 않겠지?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친 이용건 씨, 배정된 숙소로 이동하는 중이다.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예, 선생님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는 오늘 제가 하룻밤 묵을 곳입니다.
아, 예.
들어오시죠.
아, 예.
다음 날, 저 멀리 아침 일찍부터 신문을 보는 용건 씨가 보인다. 온갖 똥폼은 다 잡으며 그는 무엇을 보고 있을까?
뭐 하고 계셨던 거죠?
스타트업 대표라면은 국내 및 국제 정세를 파악하고 있어야 글로벌 리더가 될 수 있지요.
미친놈이다.
그래서 이제 뉴진스를 보고 계실 거군요.
이번에는 편지를 쓰기 시작하는 이용건 씨. 과연 누구에게 이렇게 정성껏 편지를 쓰는 걸까? 행사를 마친 후 용건 씨는 잠시 생각을 정리하기 위해 광한루원에 들렀다. 전남 남원시의 명소인 광한루원은 대한민국 보물 제281호로 지정된 광한루가 위치한 전통 루원으로서 그 아름다운 풍경은 천체 우주를 상징한다. 생각에 잠긴 이용건 씨. 과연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아, 오늘 탕수육 먹을까, 햄버거 먹을까? 아, 둘 다 먹으면 되는구나.
그렇게 용건 씨는 저녁 메뉴라는 아주 대단한 결정을 내린 후 광한루원을 유유히 떠난다. 앞으로 KENTECH 대학원과 그의 연구 및 창업 행보를 기대해본다.